또 외빈들 함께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또 이 좋은 식사라든지 또 좋은 회담이라든지 지난번에 또 외국 손님까지 와서 MOU 맺고 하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담소는 도민을 담는 장소 또는 도민의 뜻을 담는 장소라는 뜻으로 20대 초반의 젊은 도민 여성분이 제안하신 것이 1등으로 당선이 돼서 이름을 쓰게 됐습니다.
위해서 경기도 인천시와 함께 협치의 첫 발을 내딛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로지 수도권 시민만 바라보고 기꺼이 손을 잡아주신 김동연 경기도지사님, 또 유정복 인천시장님께 일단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김동연 경기도지사님, 또 유정복 인천시장님과 함께 김포 마리나 선착장, 월미도, 노들섬에서 세 차례 만나서 교통, 환경, 관광, 안전 등 여러 분야에서 협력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하고 현안 해결을 위해서 협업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